망각의 사과. 천국에 존재하는 사과로 이 사과를 먹게 되면 이승에서의 기억하고 싶지 않은 기억을 지울 수 있다. 하지만 지옥에서는
너 지옥에 왜 왔냐? 모르겠는데요.
기억을 지우게 되면 자신이 한 짓을 반성할 수 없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금지하고 있다.
오, 천들이! 천국에서 사과를 훔쳐갈 사람이 어딨다고 이렇게 지키고 계세요. 악마놈들이 몰래 가져갈까봐 그러지. 악마의 손에 닿으면 사과나무가 죽어버리니까 열심히 지킬 수밖에. 그럼 큰일 나겠네요. 역시 악마놈들이란. 저 천국에 온 인간이 지우고 싶은 기억이 있다고 해서요. 하나 가져가도 될까요? 그래, 나쁜 기억은 빨리 지워야지. 어서 가져가. 그럼 수고하세요. 조심히 가. 어, 천대리 아니야? 어, 망각의 사과가 필요하다고 해서. 그래? 저번에도 필요하다고 해서 가져갔는데 자주 오네. 정말 열심히 하는 천사야. 어, 그러네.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기억이 안 나는데 어찌 제 죄를 알겠습니까? 또 기억이 없다고? 악대리, 이게 또 어찌 된 일이야? 얘 죄는 어찌 찾을 거야? 일단 똥마에게 이승에서의 전과 기록과 주변 탐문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요즘 똘똘해졌네 악대리. <laughs> 나 악대리라고. 그나저나 이런 일이 왜 또 일어나는 거야? 너 지옥에 오기 전에 중간계에서 무엇을 했느냐? 깨어나 보니까 이분이 계셨고 이분이 갑자기 뜬금없이 사과를 줘서 맛있게 먹은 기억이 전부인데요. 뭐? 나? 내가 사과를 줬다고? 내가? 악대리 이놈! 네가 이젠 정신이 나가서 지옥에 온 죄인에게 망각의 사과를 먹이는구나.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내 놈이 언젠가 큰 사고 한번 칠 줄 알았다. 당장 이놈을 형벌장으로 데려가거라. 아니, 진짜 아니라니까요, 팀장님. 어떻게 저를 의심하실 수가 있으세요? 독감이, 이 악대리 놈을 당장. 잠깐! 저는 망각의 사과를 본 적도 없다니까요. 천사들이 지키고 있는 거 잘 아시잖아요. 아마 내가 분명히 맞아? 내가 줬다고? 맞잖아요. 배고프니까 사과 먹으라고 하셨잖아요.
너 거짓말 치면 혀를 뽑아 뜨거운 쇳물을 부어버린다!
끌끌끌끌. 더 들어볼 것도 없어. 독감이 어서 데려가쇼. 아주 사지를 알지? 팀장님! 아유, 저 사고뭉치 언제 철드나 몰라. 나 진짜 아니라니까. 왜 내 말을 안 믿어주는 거야? 생각할수록 억울하네. 도대체 어떤 녀석이야? 나한테 걸리면 죽었어. 그럼 찾아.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악들이, 내가 믿는 거 알지? 네가 직접 찾아서 누명을 벗는 거야. 도깨비님. 팀장은 걱정하지 말고 어서 가서 찾아. 어서. 네, 부탁드릴게요.
천국과 지옥의 사이 중간계.
어이, 일어나. 어이, 일어나라니까. 이 인간이 뒤졌나? 왜 가만히 있어? 뭐야, 숨을 안 쉬는데? 뭐? 교도관! 교도관!
사기범죄자 김백업 교도소에서 급사.
여기가 어디야? 분명 깜빵에서 잠들었었는데 꿈 같지는 않고. 이야, 저런 파란 하늘을 얼마만에 보는 거냐? 조금만 쉬다가 숨겨둔 내 돈이나 찾으러 가야겠다. 누구셔? 아이고, 자기가 죽은지도 모르고 있어. 김백억, 당신 죽었어. 뭐라고? 내가 죽었다고? 나 안 보여? 나 악마잖아. 으아! 으아! 여기가 이승이 아니라 저승이었어? 내 돈. 그럼 숨겨둔 내 돈은 안 돼! 자, 이거 먹어. 뭐야? 100억을 날릴 판에 사과가 목구멍으로 넘어갑니까? 이거 먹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어. 뭐? 정말요?
아주 행복한 기억만 남게 될 거야.
아니, 무슨 사과가 꿀처럼 달콤한 게 입에서 살살 녹네요.
달콤하지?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널 데려가려고 다시 올 거야.
뭐야? 무슨 악마가 저렇게 착하담? <laughs>
악대리 놈 지금쯤 난리가 났겠지? 아마 고생깨나 해야 할 거다. <laughs> 그래, 너밖에 없지. 날 괴롭힐 놈은.
어? 악대리, 여긴 어떻게?
천대리 너! 이것도 재밌는데 한번 봐봐. 이것도 엄청 재밌다고.